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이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전원을 꺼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아홉 시 봉사자 예배와 열한 시 주일 예배로 나누어 드립니다. 매주 수요 예배 시간에 바이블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대예배실입니다. 금요 중보 기도회가 방학을 합니다. 기간은 주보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사랑방 큰 모임이 쉽니다. 오늘 하계 아웃리치팀 마지막 모임이 있습니다. 시간은 오후 한 시 대예배실입니다. 필히 참석 바랍니다. 교회학교 소식입니다. 어린이 사역부 여름 성경학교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청소년 사역부 여름 수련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알립니다. 금주 이천이십사 년 하계 아웃리치가 있습니다. 날짜는 팔월 일일 목요일부터 삼 일 토요일까지이며 장소는 청도 지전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계 아웃리치는 매일 오전 여섯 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하계 아웃리치 회비와 후원을 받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리모델링을 위한 헌금을 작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리모델링이 진행 중입니다. 이동간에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칠월에서 팔월 두 달간 노타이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로뎀 카페 이용 시간은 열두 시에서 한 시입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교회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센텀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